땅속 명당 혈자리를 정확하게 짚어내시는 삼십팔 년간 풍수지리만 연구해오신 자연지리 전국지부 노상용 총재님이 세계 일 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나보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총재님께서 풍수지리를 이제 하시게 된 동기가 있으실 텐데요.
어, 제가 이 어릴 때부터 이 풍수를 배우지도 않았는데, 이 지나가다가 뭐를 보면은, 아, 여기가 참 좋다. 여기가 명당인 것 같다. 이런 데다가 무슨 갈비집을 해도 잘 될 것 같다. 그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 그거 보면 갈비집이 들어서 가지고 큰 뭐 이만 평, 뭐 만 평, 몇천 평 이렇게 갈비집이 대형 갈비집이 돼가지고 막 잘 되고 있고 그런 게 여러 개가 있었어요.
아, 아,
그래서 이제 주변에서 풍수지리에 소질이 있는 것 같다. 풍수를 정식으로 배우라.
네,
옆에 선배님들이라든가 그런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해서, 그래 이제 그 다음에 계기가 돼가지고 풍수지리를 정식으로 좀 배웠는데, 이게 딴 사람과는 달리, 딴 사람은 뭐 그냥 뭐 하루에 한두 시간 배운다 그러면 나는 뭐 열 시간씩 계속, 그것도 뭐 몇 년도 아니고 한 이십오 년, 삼십 년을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
이게 뭐 그쪽에 취미가 있고 그래서 그랬는가, 소질이 있어 그랬는가. 그러니까 어느 정도 빠져가지고 몇십 년 공부를 하고 나니까 어느 날 에, 꿈에 원호대사가 어, 나타나가지고 용문사절, 경기도 양평에 있는 용문사절의 은행나무가 죽어 있으니 도사님이 좀 살려주시오.
네,
나보고 그래요. 그래 내가, 아니, 내가 무슨 재주로 그 죽은 고목나무를 살립니까? 이러니까, 아, 도사님 실력이면은 충분히 됩니다. 그래 밤중에 일어나가지고 두 시쯤 일어나가지고 그 뒤로는 잠도 안 오고 계속 앉아있다가 다섯 시 돼서 내비게이션을 쳐가지고 용문사절을 찾아갔어요.
네,
처음 간 거죠. 찾아가니까 진짜 은행나무가 고목나무로 에, 죽어 있고, 거기에 위에 나무에 보니까 민기루 같은 거 주렁주렁 달려가 있는데 그거 그렇게 달아놓은 지가 뭐 십 년, 칠, 팔 년 됐다 그래요.
네. 예.
그래도 잎이 안 펴고 그냥 그렇게 있은 거죠. 그래 내가 가서 이제 절의 책임자를 찾았지요.
네.
여기 왜 은행나무가 저래 죽어 있냐. 그리고 이 은행나무 앞이 이게 왜 이렇게 비가 와가지고 살이 다 떠내려가 버리고 뼈만 앙상하게 이렇게 있느냐. 이러면은 사람을 말하자면은 이게 턱인데 풍수적으로는 전순이라고 그러고, 여기서 모든 게 재물도 들어오고 그래 하는 것인데 이게 이래 되니까 나무도 죽고 절도 잘 안 되고 지금 그렇습니다. 이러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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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오. 그래서 내가 다섯 가지를 가르쳐 줬어요.
네. 어떤 걸 알려주셨나요?
에, 첫째는 그 은행나무 그 앞에 흙이 몇백 년을 지나가면서 다 떠내려가고 뼈망상하 있는데 거기를 좋은 흙을 실어다가 부토를 하고 조경을 잘 꾸미고 그렇게 일본어로 하고, 또 두 번째는 절저기 들어가는데 문이 들어가는데 문이 저게 잘못 나 있으니 문을 저쪽으로 내어서 사용을 하고,
더덕 덮어줘라. 어,
또 세 번째는 그때 당시에 주지 스님이 거기는 몇 년에 사 년 만에 한 번씩 바뀌어 와요.
네.
거기 이제 모르고 그 뒤에다가 사무실 겸 자기가 잠도 자는 집을 조그만하게 하나 지어놨어요.
네.
그게 풍수적으로 용이 내려오는 내룡에다가 딱 막아서 지어놨어요. 그래서 저거 빨리 오늘 철거해라. 저기 용이 내려오다 거기에 지장이 있어가지고 더 안 된다.
음,
그래서 그거 철거시키고, 또 네 번째는 거기 내가 올라가면서 보니까 주차장에서 절까지 올라가는데 거기에 길이 뭐 질컥질컥 해가지고 뭐 그냥 뭐 길이 형편없어요.
네.
저것도 길을 좀 닦아라.
네.
돈이 없어서 못 닦는다 그러더만. 그러면 여기에 양평 군수를 찾아가라.
여기에는 해줄 것이다.
네.
그래 그 주지스님이 이제 군수를 찾아가 얘기를 하니까 진짜 해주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길이 잘 돼가 있고, 또 이제 다섯 번째는 풍수적으로 청룡백호가 딱 있는데 백호는 잘 감아졌는데 청룡자락이 너무 허해. 저기를 좀 뭘 막아라. 그래서 거기를 요사채를 좀 많이 지었습니다.
음,
지금 가보면 거기다가 이제 요사채를 지어가지고 그 공부도 하고 뭐 이런 걸 그 사용을 합니다.
네. 네.
그 다섯 가지를 딱 해주고 거기에 일본어로 막 은행나무 밑에 부토를 하고 막 조경을 하고 이거는 막 그 다음 날부터 막, 막 밤낮으로 공사를 해가지고
음,
일월 달에 갔으니까 일월 오일 날 갔으니까 사월 달에 초파일이 돌아오기 때문에 그 안에 공사를 마치려고 그분들이 막 했어요.
네.
그런데 그 은행나무가 그때 잎이 펴버려요.
아, 어, 그랬군요.
십팔 년 동안에 잎이 안 펴고 있던 게 하여튼 그 해에 봄에 내가 일월 오일 날 가시면은 봄에 잎이 전국적으로 쫙 다 펴요.
네.
풍수지리가 사람이 사는 집도 곡간 같은 원리로 똑같습니다. 집도 그렇게 자를 잘 맞추고 구조를 잘 맞추고 그리고 문주를 잘 맞춰서 지어주면은 땅이 기가 있고, 그러면은 그 집에 들어가면은 건강도 좋아지고 하는 사업도 잘 되고 모든 것이 다섯 가지가 풀리는 겁니다.
아, 네.
그래서 또 일반인은 장사하는 시중의 가게도 원리가 그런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잘 지어진 가게에서는 장사가 잘 되고 잘 못 지어진 있는 가게에서는 아무리 잘하는 프로가 들어가도 망하고 그래야 됩니다.
네.
그게 반대로 돼가 있으면 흉가입니다.
네. 네.
터도 나쁘고 고개 안 맞으면 흉가가 되죠.
네. 네. 예. 그리고 돌아가신 분들 그 산소 묘자리가 자손들한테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준다고 들었습니다. 맞나요?
예, 그게 산소가 자손들한테 영향을 주는 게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
네.
그러니까 산소가, 부모 산소가 잘 쓰여졌다. 그러면은 그 자리가 기가 있고, 또 역시 양택이나 마찬가지로 자양을 잘 놓고 또 그것도 안산음이나 이청용백호가 잘 갖춰져 있는 데다가 산소를 잘 쓰면은 그 자손이 유전자가 많이 섞인 자손은 바로 그냥 발복을 받습니다.
아,
그러나 같은 자손이라도 유전자가 좀 적게 섞인 자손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조금 늦게 발복을 받고 조금 적게 받고, 많이 섞이면은 많이 받고 빨리 받고, 거기에서 인물이 나오는 겁니다.
아, 네. 음, 네.
대통령도 그래서 나오는 거고, 뭐 국회의원도 그렇고 모든 기업인도 그렇고, 그 산소에서 어느 정도 결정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내가 그걸 다 압니다. 산소 딱 보고 집 딱 보면 어, 여기는 대통령 나온다. 그러면 미리 이런 책에다가 일 년 전에 딱 써놔 버리면 그대로 그 다음에 딱 되고, 그게 뭐 내가 뭘 딴 쪽으로 알아서 그런 게 아니고 과학적으로 풍수지리적으로 이게 잘 점수가 높은데 잘 돼가 있으면은 아, 여기는 뭐가 나온다 그러면 나오고, 여기는 뭐가 잘못돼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사고가 난다.
네. 음,
그렇지 않으면은 정치인이 그냥 잡혀 들어간다.
네.
뭐 망한다. 그렇게 하면은 망하는 게 바로 그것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 예.
지간이라고 해서 다 그런 거를 아는 것이 아니고, 우리나라에 지간이 십만 명이 있는데 여기서 이런 거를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몇 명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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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열 개 안에 드네요.
다섯 손가락 안에도 뭐 안 됩니다.
아, 네.
예, 거기에 그런 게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풍수지리는 이 원래 물리학적으로 과학이기 때문에 이거는 세계적으로 미국도 풍수지리는 보고, 지금 뭐 영국이나 이런데 뭐 카나다나 이런 데도 보면 풍수지리를 봅니다.
네. 네. 아, 네.
그리고 이쪽에 특히 또 중국 쪽으로 뭐 일본 또 우리 한국, 대만 같은 데 이런 데 홍콩 이런 데는 그 가게를 한다, 건물을 짓는다, 풍수 전쟁입니다.
네.
누가 풍수를 반야에 따라 가지고 그 빌딩이 잘 되고 안 되고 완전 경쟁입니다.
네. 네. 음, 그렇군요. 그래서, 어, 우리 총장님, 이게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살아가면서 생토로 가장 좋다 하시고 싶은 데가 서울 경기지방에서는 어느 쪽이 좋은가요?
서울 경기 쪽에서는 연천, 예, 연천이 옛날부터 거기가 에, 높은 사람들이 많이 산소도 있고, 옛날에 대감들 뭐 이런 사람들은 연천에 가면 많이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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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가 옛날부터 경기도 철원, 어, 거기 연천, 뭐 양주 이쪽으로가 명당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그 지금 묘자리를 말씀해 주신 거죠?
그렇죠.
연천은.
예.
그럼 우리가 살아있는 생가로 어, 하신다는 곳은 서울 경기 지방에 어디가 좋은가요?
살아인, 산 사람이 사는 양택은 어, 어느 지역으로 가도 어, 조금 많이 있고 조금 적게 있고 이런 차이지 아무 지역이라도 가서 찾으면은 좋은 자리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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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앞으로 계획이 있으신가요?
저는 에, 첫째는 우리나라의 청와대 대통령이 주무시는데 그 사택하고 직무실하고 그거를 그 청와대 내에 좋은 자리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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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를 내가 옮겨주려고 내가 이 나름대로 여러 군데다가 보도도 했고, 어, 그 사람들도 만나보기도 했고, 에, 그거를 해야 되고, 둘째로는 우리나라의 국회의사당이 에, 별로 좋지도 않고 또 그 옆에 의원회관이라고 지어놓은 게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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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가 나빠가지고 지금 국회의원들이 지금 일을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아,
자기네들끼리 싸움이나 하고 헛소리나 해서 자기네들 욕심이나 부리고 나라에 대해서 도움된 일은 하나도 안 하고 있습니다.
의원회관이 굉장히 잘 지어졌던데요?
네, 알긴 한데 그게 전부 다 물구덩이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거기 앉아있으면 그만 사람이 멍청해지고 거기서 근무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그냥 정신이 없고 막 저게 병이 걸리고, 예, 그래서 일 번은 그거부터 먼저 옮겨야 됩니다.
용도를 다시 써야 되겠네요.
그 저기 국회의사당은 뒤에 옮기더라도 의원회관은 딴 데서 이제 출퇴근을 하고 이래야지, 거기서 사무실을 그거 다 가지고 있습니다.
아,
예, 오십 평 정도씩 막 이래 되는 거를 전부 다 사무실 한 개씩 다 가지고 있고, 그 보좌관들 전부 건물고 다 하니까 보좌관들도 거기 가서 한 삼 년 앉아 있으면 그만 그냥 사람이 멍청해요.
네. 네네, 맞습니다. 네. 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총재님께 문의를 하려면 여기 홈페이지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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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피에스 삼십삼 점 씨오 점 케이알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예, 전화번호는 공일공 삼팔사일 삼삼이팔 맞으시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럼 이쪽으로 전화를 주거나 홈페이지를 방문해도 어, 괜찮으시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예, 마지막으로 풍수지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좀 해주세요. 예, 짧게.
예, 풍수지리가 사람이 살아가는데 중요하기 때문에 에, 지금 조상 산소 쓸 수 있는 선산이 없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지금 살고 있는 집이 그렇게 좋지를 않으면은 지금 이럴 때 산소도 전국적으로 지금 빈자리가 많습니다.
네.
우리나라가 지금 일, 이십 년 사이에 조상들을 화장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전부 산에 있는 걸 파다가 다 태워서 다 내버렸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시골 같은 데 가면은 온 산이 다 비어가지고 지금 숲만 왕성하고 뭐 짐승만 버글버글하고 지금 완전히 좋은 산이 지금 묵어갑니다.
네.
그런데 지금 내려가 가지고 어, 사면은 싸게 살 수도 있고 이럴 때 그런 거를 장만해 놓으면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총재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지금까지 워싱턴 미주방송 한경희 아나운서였습니다.